판사는 시인이고 판결문은 시다. 셰익스피어의 소설 베니스의 상인에는 끔찍한 인육재판이 나온다. 악덕 고리대금업자인 샤일록이 친구 안토니오에게 돈을 빌려주면서 만약 약속한 기한 내에 갚지 못하면 그 이자로 심장 근처의 살 일 파운드를 베어가기로 계약한다. 가난한 안토니오는 제때 빚을 갚지 못하고 샤일록은 복수의 칼날을 갈며 잔인한 재판을 건다. 소위 인육재판이다. 황당한 계약 조건에 난감해하던 판사 포셔는 거듭 심사숙고한 끝에 드디어 판결을 내린다. 이 계약서에 따르면 채무 불이행 시 심장 근처에 살 일 파운드를 받기로 했으니 채권자는 계약대로 채무자의 살점을 일 파운드 베어가시오. 단, 피는 한 방울도 흘려서는 안 될 것이오. 그건 계약 조건에 없었으니 말이오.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정의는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준 판결이다. 또한 명쾌한 역설이다. 이 시적 직관 덕분에 한 사람의 생명을 구했다. 셰익스피어 사후 무려 사백여 년이 지나서야 법학자들이 법적 정의보다 시적 정의에 눈을 뜨며 이렇게 말한다. 판사는 시인이고 판결문은 시다. J.B. 화이트. 모든 판사는 시인이고 모든 시인은 판사이다. 마사 누스바움.